안녕하세요. Iam부동산입니다. 이곳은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입니다. 만리포는 백사장 길이가 삼 킬로미터나 되는 서해안에서 가장 오래된 아름다운 해수욕장인데요. 북쪽에 있는 천리포수목원 및 해수욕장과 함께 태안해안 국립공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만리포 해수욕장 백사장에 붙은 근린생활시설 임대 매물이 있는데요. 바로 이 건물입니다. 토지는 대지, 임야 등 세 개 필지 백십육 평, 건물은 이천십삼 년 준공된 연면적 열여덟 평 크기 근린생활시설인데요. 용도는 일반 음식점과 소매점입니다. 바로 옆은 과거 짚라인 체육시설로 운영했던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만리포 해수욕장 모래사장에 바로 접해 있고 뒤에 있는 잔디밭은 공원 용도이며 공원 남쪽에 공용주차장이 있어 여름 극성수기에도 주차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서쪽으로는 국립공원 울창한 송림이 있고 북쪽으로는 천리포 수목원과 해수욕장이 위치하는 입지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이 층 체육시설에서 보면 만리포와 천리포 해변이 모두 조망됩니다. 실내에서는 멋진 바다뿐 아니라 서해로 떨어지는 일몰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영상이 건물에서 본 일몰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임대 매물은 태안군 소원면 만리포 해수욕장 해변에 일반 음식점과 소매점으로 허가를 받은 연면적 열여덟 평의 근린생활시설로 임대가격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임대료 이백만 원입니다. 현재 공실이므로 영업을 바로 시작할 수 있고 권리금은 없습니다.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 근생건물 임대 매물은 주변에 유명 관광지를 품고 있으면서 삼면이 바다가 조망되는 입지입니다. 남쪽으로는 서해안에서 가장 오래된 해수욕장인 만리포 백사장을 내려다보고 서쪽으로는 태안해안국립공원 송림이 있으며 북쪽으로는 최초 민간 수목원인 천리포 수목원과 해수욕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입지가 훌륭하므로 휴게음식점이나 판매시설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만리포 해수욕장 해변에 있는 근생건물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해수욕장과 수목원, 국립공원과 일몰까지 품고 있는 볼거리, 이야기거리가 많은 부동산입니다. 지금까지 Ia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